섹션을 한번 나눠서 해볼까요?
아.
좀 재밌을 것 같네요, 이거. 되게 처음에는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뛰기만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발전이 됐습니다. 공연 문화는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, 함께.
그러면 이렇게.
네. 콩콩콩콩 콩콩 코라고 코라고. <laughs>
왼쪽이 1도.
아,
콩. 그 중간이 콩.
오! 음감이 되게 좋으시네요.
그리고 오른 오케이.
오!
콩. 아, 알아서 하시면 되겠네.
에이, 뭘 가르쳐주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저희보다 노래 잘하시는 분들입니다. 저희가 모신 거예요, 지금.
우리가 감히 뭐라고?
아, 그럼요. 한번 그러면 같이 해볼까요?
이거 진짜 하나의.
하나, 둘, 셋. 콩콩콩 짜라짜라짜라짜 <laughs> 이런 느낌이네요.
이거 하지 말자.
사실 무대 위에서 이제 여러분들 뛰는 모습 보고 있으면 되게 귀엽거든요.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저희는 이제 몸이 이렇게 겹쳐서 얼굴 위주로 이렇게 잘 보이다 보니까, 예, 다 같이 이렇게 통통통 하면, 예, 약간 저 동그란 거 좋아하거든요. 예, 그래서 한번 그럼 콩콩콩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우리 지금 약간 아직 분위기가 좀 더 안 올라온 것 같아요.
아 근데 혹시 이 콩콩콩콩 이거 합치면 어떤 소리 나는 거예요?
예, 예, 예. 콩.
너무 이쁘다. 와, 한번 해보시죠 우리.
뭐 합니까 우리? <laughs> 그러면
마이데이 합창단. 와!
그래요. 콩,
예!
콩, 콩,
주세요, 원필 씨.
이걸로 합시다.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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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,
네네. 여기가 이제 1라인 여기.
콩, 콩. 이 화음 외울 때 그 음만 딱 잡고 있는 거예요.
콩, 콩, 콩.
오! 우와, 멋있어. 바로 이거예요. 가봅시다.
야, 이게 콩으로 다 같이 나와.
<laughs> 한번 가봐요. 아, 지금 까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.
콩.
하나, 둘, 셋.
우리 진짜 우리 공연장이라고 아무거나 막 한다.
여러분들의 이 참여도 좋아요.